자, 3H6으로 중복조합 주어지고 요거 두 개 더해가지고 하나 빼주면 되는 거니까 8C로 바뀌고 6은 그대로 적어주면 됩니다. 요거 대칭이어가지고 2로 바꿔주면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87에다가 87에다가 둘로 나눠주면은 자, 요게 47, 28 해주면 된다. 정답은 3번. 자, 그림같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다. 지금 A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B를 지나가지고 B까지 최단거리로 가줘야 되는 건데, 지금 일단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요 잠깐 별표는 쳐놓으시고 화살표를 나열하는 방법하고 똑같은 거지. 세 개를 나열해줘야 되는 거니까 300인 건데 같은 게 두 개 섞여 있으니까 2로 나눠주면 되겠다. 요거에다가 이제 P에서 B까지 가는 방법도 마찬가지. 지금 오른쪽으로 두 번을 가야 되는 거고 위쪽으로 두 번 가는 거에 나열하는 경우의 수랑 같은 거잖아. 그치? 400, 4개를 먼저 나열을 한 다음에 두 개 두 개로 나눈 거니까 두 개 두 개로 나눈 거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요거는 3 곱하기 3 곱하기, 자, 요게 4C인 거니까 6 되는 거구나. 3, 6 해가지고 정답은 4번. 어느 고등학교 3학년 내 학급에서 지금 대표 2명씩 총 8명이 회의를 참석하려고 한다. 원탁에 둘러 앉아야 되는 거니까 대칭수로 나눠줘야 되는 원순열 형태가 될 거고, 지금 보니까 같은 학급 학생끼리는 2명씩 서로 이웃해야 되는 건 거구나. 총 4팀인 거니까 4개 덩어리를 원순열 배열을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원탁에 4팀이 둘러 앉아주면 되겠네. 요거 4팩을 4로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 요게 이제 팀이 돌아가는 숫자에다가 각각 덩어리마다 2개씩 돌아가는 거지. 2의 4승을 곱해주면 되겠다. 요게 3팩인 거니까 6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16인 거여가지고 2개 곱해주면은 96, 96. 정답은 2번. 같은 종류 연필 6자루와 지금 지우개 5개를 3명에게 나눠줘야 되는 건데, 일단 연필이 6자루가 있을 거고 지우개가 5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3명에게 다른 주머니에다가 넣어줘야 되는 거거든. 잠깐 이 개념 좀 정리하면서 갑시다. 이런 거에 다주 갓 공 상황이라고 하고 다른 주머니에다 같은 공을 집어넣는 형태의 상황입니다. 참고로 H 중복조합 형태로 보통 계산을 하고요. 요거 좀 특이사항이 선 분배가 가능하죠. 미리 집어넣는 게 가능합니다. 뭐 이런 거 개념 왜인지 헷갈리신 분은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 지금 각 학생이 적어도 한 자루의 연필을 받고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연필 6개 중에서 여기도 한 자루, 한 자루, 한 자루는 미리 선 분배가 가능한 거지. 그래서 미리 집어넣어 놓고 나머지 3개만 추가로 배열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 3개는 첫 번째 연필을 나눠줄 때는 셋 중에 하나 뽑아줘야 되는 건데 지금 중복해서 넣어줄 수 있는 거라서 셋 중에서 3번 뽑아야 되는 거다. 그래서 연필 쪽에서 3H3이 나와야 되는 거고 남은 3개만 3명에다가 나눠주면 되는 거고, 지우개는 그런 거 없으니까 지우개는 못 받아도 괜찮은 거기 때문에 3번 중에서 5번을 뽑아주면 되는 거다. 3H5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해가지고 두 개 더해가지고 하나 뺀 거니까 5C3과 같은 거죠. 5C3과 같은 거죠. 요건 10이 될 거고 10이 될 거고, 요거는 두 개 더해서 1 빼주면 7C5가 되는 건데, 7C5가 되는 건데, 요건 7C 반대쪽인 2랑 대칭인 7C2랑 같은 거잖아. 요건 또 21이 되는 거라서 두 곱해주면 210이 되겠다. 정답은 1번. 자, 숫자 1, 2, 3, 3, 4, 4, 4가 지금 3이 2장에 4가 3장짜리 카드가 총 7장 주어지고, 한 번씩 사용해서 지금 1열로 나열을 해줘야 되는 건데, 지금 1이랑 2랑 카드 사이 2장 이상의 카드가 있도록인 거거든. 그러면 1과 2 사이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개수는 0개부터 시작해서 1개, 2개, 3개 쭉 해가지고 총 전체 7개 중에서 2개 빼고 5개까지 가능한 거지. 근데 지금 2장 이상이라는 건 이만큼을 세라는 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세라는 거거든. 당연히 전체에서 두 개를 빼는 게 훨씬 편하겠다. 그래서 일단 케이스 자체는 전체 유집합을 먼저 셀 거고요. 그다음에 거기에서 1과 2가 붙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케이스 한번 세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과 2 사이에 하나가 있는 케이스, 이 경우를 세줘야 되는 건데, 이건 지금 3이 들어갈 수도 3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1과 2 사이에 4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를 빼주면 되겠다. 일단은 지금 전체 집합부터 먼저 좀 확인을 해봐주면 이쪽으로 빼가지고 전체 7팩토리얼인 건데 지금 2장 3장인 거니까 2팩에 3팩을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다음 붙어있는 거는 지금 1, 2에다가 3, 3, 4, 4, 4 이렇게 총 지금 6개인 거지. 요거 두 개 묶인 거니까 총 6개를 배열해야 되는 거라서 6팩에다가 지금 2개, 3개 묶여 있는 거니까 같은 거 2개, 3팩 이렇게 나눠준 다음에 조심해야 될 거는 요거 순서가 뒤집힐 수 있으니까 곱하기 2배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나중에 한 번에 셉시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얘를 한 덩어리를 묶어서 생각해봐주면 3이 하나 빠진 거기 때문에 남은 게 3, 4, 4, 4가 남은 거거든. 총 4개 다 5덩어리가 되는 거라서 5팩에다가 지금 같은 게 3개만 있는 거죠. 3팩으로 나눠준 다음에 요것도 지금 순서가 2개 돌아가는 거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요것도 색깔 바꿔주고 곱하기 2로 바꿔줍시다. 자, 얘 같은 게 마찬가지 총 5, 5팩이 될 거고, 얘는 지금 남은 게 4 하나 빠진 거니까 3, 3, 4, 4, 3, 3, 4, 4 이렇게 남은 거거든. 그래서 같은 거 하나, 둘, 셋, 넷, 5개를 배열하는데 2개, 2개 같은 거니까 2팩, 2팩으로 나눠주면 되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니까 곱하기 2배, 2배, 2배씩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이제 쭉 계산을 해봐주면은, 자, 요거 7팩에다 3으로 일단 얘가 먼저 약분되면 7, 6, 7, 6, 5, 4 4개가 남을 거고, 반으로 쪼개주면은 2가 남는 거라서 10 곱하기 6, 7, 4, 12인 거니까 얘는 420이 먼저 전체 케이스 유집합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약분이 되면은 6, 5, 4가 되고 난 다음에 요게 10이 되는 거니까 60에다 2배 해가지고 총 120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는 5, 4, 20에 40 해주면 40 해주면 되겠네. 자, 요거 120에다 4로 놨으니까 30에 2배 해가지고 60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요거 3개 더한 걸 빼주면 되는 거라서 100에다가 220 빼주면 220 빼주면 되겠다. 정답은 200. 정답은 5번. 자, 교집합 x, y에 대하여 지금 x가 지금 1, 2, 3, 4, 5, y가 지금 2부터 12까지 짝수 형태 주어지고 x에서 y로의 함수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 x, y는 좀 적어놓고 생각합시다. x가 1, 3, 4, 5 총 5가지가 되는 거고 y 값은 하나 더 많은 것 같지? 2, 4, 6, 8, 12 이렇게 총 6개가 가야 되는 건데 일단 조건을 보니까 지금 2, 3, 4가 순서대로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야 되는 거고 1, 3, 5가 순서대로 내려가 줘야 되는 거구나. 잠깐 요거 좀 별표 쳐놔주시고 이런 거 시작 분류라고 합니다. 결국은 이제 뭘 기준 하나씩 세면서 올라가 줘야 되는 건데 어느 걸 기준으로 잡는 시작을 어느 걸로 분류를 시작할지는 당연히 천천히 요거 F3을 기준으로 해주면 되겠죠. 보통 교집합을 잡는다라고 하거든. 영향이 크거나 인접면이 많거나라든지 하나에 의해서 되게 많은 것들이 제한되는 거. 이게 교집합이면 이 F3을 하나 결정함으로 인해서 위쪽도 결정되고 아래쪽도 이제 제한을 받게 되는 거잖아. 얘 하나로 두 개 동시에 제한을 받으니까 훨씬 덜 셀 수도 있겠다. 3이 갈 수 있는 거를 뭐 이런 식으로 세줘야 되는 건데 지금 조건을 잠깐 봐주면 F3을 기준으로 지금 2하고 이건 이게 또 독립적인 조건이라 따로 생각해봐주면 3을 기준으로 F2하고 F5는 작아야 되는 거지. 3보다 F2와 5가 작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4와 1은 반대로 F의 4와 1은 더 커야 되는 거거든. 순서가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크기, 높이 순서로 비교를 한 겁니다. 근데 이게 또 지금 중복이 없기 때문에 3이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2 같은 걸로 못 가는 거구나. 그치? 2로 가버리면 이거보다 더 작은 거는 있을 수가 없으니까 최소 여기부터는 시작을 해줘야겠다. 3이 4로 가는 케이스 여기다가 좀 낑겨서 적어봅시다. 3이 4로 가게 되면은 3보다 작은 2나 5 값과 F2와 5를 다시 한번 적어주면 뭐 이쪽에도 F의 1과 4 같은 경우에 얘는 다시 한번 작아야 되고요. F3보다 얘는 더 커져야 됩니다.
2가 갈 수 있는 건 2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1의 제곱해가지고 1밖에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F14 같은 경우에 이 4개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도 상관없는 거란 말이야. 1도 넷 중에 하나, 4도 넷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는 거라서 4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구나. 그치? 그 다음에 3이 이미 이거 다 센 겁니다. 이게 16개 되는 거죠, 그냥. 그 다음에 F3이 6으로 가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더 작은 게 두 개를 뽑아야 되는 건데 6보다 작은 건 이제 2, 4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F2도 F5도 2, 4 둘 중에 하나씩 뽑을 수 있는 거지. 2의 제곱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요거 더 큰 거는 6보다 더 큰 건 3개 중에서 고를 수 있는 거니까 3 곱하기 3 해가지고 그냥 3의 제곱이 되는 건데, 그치? 요거는 지금 4 곱하기 9 해가지고 36까지가 되는 거거든. 근데 다음 거를 지금 세려고 보니까 3이 8로 가는 걸 세려고 보니까 아까 6이랑 같은 대칭인 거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6도 작은 것도 두 개고 큰 것도 세 개였는데 8도 작은 게 세 개고 큰 게 두 개면 얘랑 똑같은 케이스만큼 나올 거거든. 그래서 요거 8 대신에 여기에다 곱하기 두 배로 대칭을 잡아주면 되겠다. 마찬가지 케이스로 10인 경우도 마찬가지. 앞에 4개 있고 뒤에 하나 있는 건 요거랑 같은 케이스인 거잖아. 그래서 10 셀 필요 없이 여기에다 대칭수 곱하기 2배를 해주면 된다. 요건 마찬가지로 요거랑 요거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요게 52 곱하기 2배 해가지고 104가 되는 거죠. 정답은 3번. 5이하의 자연수 ABCD에 대하여 지금 ABC 전부 다 1에서 5까지 숫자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A, B 플러스 1에다가 C, D가 순서대로 돼 있는 건데, 자, 일단 구하는 건 순서쌍의 개수입니다. 잠깐 이번에도 마찬가지 별표 쳐놓으시고 시작 분류를 먼저 생각해 봐줘야 되는 거죠. 지금 어느 걸 기준으로 세줘야 될지를 봐야 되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요거를 기준으로 얘가 b 플러스 1이라는 게 지금 얘가 b가 1부터 5까지 자연수여서 b 플러스 1이라는 건 2 또는 3 또는 4 또는 5 또는 6 또는 이렇게 총 5가지가 가능하고 나면은 왜 이걸 기준으로 쪼갠 거야? 나머지는 중복조합 형태로 셀 수 있는 모양이 되거든. b 플러스 1만 결정되고 나면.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이거보다 작은 거 잠깐 자리 한 번만 옮길게요. 이거보다 작은 A 값, 작거나 같은 A 값 하나랑 CD도 마찬가지 CD 이렇게만 세주면 얘를 기준으로 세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B 플러스 1의 값이 2라고 했으면은 A가 될 수 있는 건 둘 중에 1, 2 둘 중에 하나가 되겠네. 곱하기 둘 중에 하나가 될 거고, 얘는 1, 2, 3 중에 하나가 되는 거니까 여기 곱하기 3이라든지 곱하기 4라든지 곱하기 5나 곱하기 6까지 이렇게 해줄 수 있겠다.
그 다음에 CD 같은 경우에는 2보다 큰, 지금 1에서 5까지 중에서 1에서 5까지 중에서 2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2, 3, 4, 5에서 총 4개 중에 2개를 뽑기만 하면 순서는 결정된 중복조합 상황이거든. 그래서 4개 중에서 2개를 중복조합으로 뽑기만 하면 되는 건 거구나. 여기는 3보다 크거나 같은 3, 4, 5 3개밖에 없지. 3개 중에서 2개를 뽑으면 CD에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고, 2H 둘이라든지 1H 둘이라든지 얘는 없는 거 같죠? 생각해보면 6보다 크거나 같은 CD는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끼리만 곱해서 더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얘가 일단은 두 개 더해서 1 빼주면 5C 되는 거라서 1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개 더해서 1 빼주면 4C 되는 거니까 요게 6 되는 거고요. 요건 3C니까 3이 되는 거고, 요거 2C니까 1 요렇게 되는 건데, 여기다 지금 두 배 곱해주면 2배 곱해주면 20이 되는 거고, 3배 곱해주면 18이 되는 거고, 요렇게 곱해주면 12가 되는 거고, 요렇게 곱해주면 5가 되면 되겠다. 30에다가 50에다가 55. 정답은 55. 자, 숫자 1, 2, 3, 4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선택 후 일렬로 나열하고 있으니까 중복 나열, 중복 순열인 건 거죠. 구조 잠깐 좀 정리해주면 4개의 자리에다가 4개의 서로 다른 자리에다가 4개 다른 공을 집어넣는 거라서 다주 다공 상황이라고 하고, 요거 몇의 몇 승 형태로 표현되죠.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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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인 거라서 4의 4승분의 개념으로 생각해주면 된다. 자, 숫자 1은 한 번 이상 나온다고 했었으니까 1이 한 번 나오거나 요 자리 들어갈 때 1이 두 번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이웃한 뭐 여집합 같은 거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웃한 두 수의 차는 모두 2 이하다라고 되어 있는 건데, 일단은 어떻게 벌려도 2 이하기는 하지. 제일 큰 거 두 개 비교했을 때 이때만 안 되는 거구나. 이때만 안 되는 거. 1, 4가 이웃할 수만 없는 상황이 되겠다. 항상 시작 분류가 제일 중요한데, 시작 분류를 1하고 지금 4가 특이사항이고 2, 3은 조건이 없거든. 그래서 1 기준을 세거나 4 기준을 세주면 되겠죠. 근데 1은 이제 조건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1 기준으로, 1의 개수를 기준으로 1의 개수가 한 번 나오거나 1이 두 번 나오거나 세 번 나오거나 네 번 나오거나, 요게 가장 간단할 것 같기는 합니다. 요건 뭐 한 가지밖에 없는 거고, 얘는 조건 다 만족시키는 거 맞죠? 그래서 요거 한 가지 찾았고, 좀 쉬운 거부터 지금 1, 1, 1에다가 남은 한 자리 남은 건데 여기 4가 올 수는 없거든. 4는 무조건 그럼 1이랑 이웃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2 또는 3이 와야 되는 건데 2, 3은 얘가 지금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나중에 후배열을 해줘도 괜찮다. 요 두 개를 동그라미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둘 중에 하나만 집어넣어주면 된다고. 그럼 내가 세야 되는 건 1, 1, 1 동그라미의 개수를 세주면 되는 건데 미리 이 정도는 좀 세면서 갑시다. 자리 결정하는데 곱하기 4가지가 있고요. 요거 자리 결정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은 2, 3 집어넣는 거에 2, 3 집어넣는 거에 두 가지가 있을 테니까 요거는 8가지가 생기는 거지. 그 다음에 1, 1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이제 4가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4가 없는 경우 1, 1 동그라미 동그라미 또는 1, 1, 4 동그라미 또는 그 다음에 1, 1, 4, 4는 안 되지. 무조건 1, 1, 4, 4는 무조건 겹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 세주면 되는 건데 여기에는 이제 겹치는 거 없으니까 순서만 결정해주면 되거든. 4C2 해가지고 6으로 순서 잡아주고 여기 둘 중에 둘 중에 하나 해주면 2의 제곱해서 4 곱해주면 된다. 요거 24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4가 1이랑 안 겹쳐야 되는 거니까 1, 1과 4 사이에 동그라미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 그럼 이거 배열할 수 있는 건 1, 1 동그라미 4랑 거꾸로 뒤집은 거 두 가지밖에 안 돼. 자리 순서 결정하는데 곱하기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안에 둘 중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네 가지가 나오겠다. 세는 요령을 좀 잘 봐주세요. 마지막 1이 하나일 때가 제일 복잡할 것 같은데 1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 결국은 4의 개수를, 그러니까 첫 번째 제한이 제일 많은 거 기준으로 세야 돼. 두 번째 2차 분류는 당연히 두 번째 기준은 얘를 기준으로 세는 거죠. 1차 분류와 2차 분류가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1 하나에다가 그러면 4가 없는 경우는 동그라미만 3개가 있거나 1, 4 동그라미 동그라미이거나 1, 4, 4 동그라미이거나 1, 4, 4, 4는 안 되는 거지. 그치? 아까 1114가 안 됐던 것처럼 여기서도 항상 별표 쳐놔주시고 참조, 기존에 했던 걸 참조를 하면서 해주십시오. 아까 114 동그라미가 4개였는데 144 동그라미도 그럼 4개가 되는 거지. 이거 센 거고 나머지는 다 쓴 적 없는 것 같은데, 그치? 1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요거 순서가 4가지 있는데 둘둘둘인 거니까 2, 3승에서 8 곱해주면 얘가 32가 되고요. 지우는 거 잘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 자, 요거 1, 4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얘랑 얘가 이웃하지 않도록 배열인 거니까 이웃하지 않는 건 선배열, 나머지를 선배열하고 후 삽입입니다. 선배 후 삽입입니다. 앞에 동그라미 두 개를 먼저 내가 배열하고 요거 참고로 두 개 두 개가 총 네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곱하기 네 가지 케이스에다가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건 1, 4가 이 셋 중에 하나 들어가고 나머지 둘 중에 하나 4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3 곱하기 2 해주면 된다. 그래서 6 해가지고 얘도 24가 이렇게 되겠네.
좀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그냥 별 생각 없이 세는 게 더 시험장에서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그라미 친 거 전부 다 세주면은 28, 28인 거니까 56, 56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40 더해지는 거지. 40 더해서 96, 97. 정답은 97.